요새 제가 흥미롭게 본 영화가 한 편 있어요. 시간 여행을 하는 거예요. 그 테넷이라는 영화를 보면은 자기는 몰랐지만은 미래 세계에서 누군가가 시간 여행을 해서 와서 내가 하려는 일이라든가 미션을 이렇게 조정해주고 인도하는 또 그런 영화를 봤습니다. 왜 저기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붙잡힌 자다. 인생을 과거를 돌이켜봐도 그렇고 근간을 봐도 그렇고 나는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고 싶어하는 인생의 색깔이 있어요. 방향이 있고. 근데 그럴 때마다 누군가가 미래에서 와서 나를 이렇게 치고 저렇게 쳐서 이렇게 걸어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laughs> 혹시 신재철 목사님도 미래에서 오신 분이 아닌가. <laughs> 저는 현재 그 한국침례신학대학교 신학과에서 구약성서학을 가르치고 있는 기민석 교수이고요. 현재 신학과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섬기는 교회는 안희묵 목사님께서 대표로 계신 꿈의 교회에서 협동 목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학교의 근황과 이제 맞닿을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얼마 전에 우리나라 대학의 입시가 이제 수시 정시가 다 끝나게 되었는데 경기권 이남의 모든 대학들은 다 충격에 빠졌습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극복해 보려고 했었던 그 지방 분권적인 대학의 어떤 발전, 이것은 깡그리 무너졌고요. 또다시 수도권과 지방의 대학들이 이제 극렬하게 분열이 되었어요. 우리 한국침례신학대학교는 신학교의 특성 때문에 그나마 오히려 희망이 있다고 보지만은 여러 가지로 이제 학력 인구의 극한 때문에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제 제가 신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대학의 최근의 동향과 함께 매우 바빠졌습니다. <laughs> 멋지게 보이셨을 수는 있는데 <laughs> 저한테는 뭐 애증의 관계의 아버지랄까요. 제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분이 아버지이시지만은 동시에 나와 가장 가까워야 하실 분이지만은 가장 멀게 느꼈던 분이 또 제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이제 아버지 얘기를 좀 편하게 하는 이유는 아버님은 12년 전에 벌써 돌아가셨어요.
어, <laughs> 편안하게 얘기하셔도.
<laughs> 예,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글쎄 저희 아버지와 저와 관계 속에서 이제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말씀드리자면은
네, 네.
초등학교 때 저는 이렇게 제가 방에서 아침에 눈을 뜨잖아요. 그러면은 제 벽에는 아버지가 붙여놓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눈 뜨자마자 너는 이걸 봐라. 그게 뭐였냐면은 그 당시에 우리나라 대통령이었던 분의 <laughs> 얼굴 사진과, 그리고 그분의 사모님이신 여사님이 눈 뜨자마자 딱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는 첫 아들이었던 제가 국가의 대통령이 되기를 <laughs> 바라셨던 분이 제 아버지셨어요. 너는 육군사관학교를 가야 된다.
아하.
그게 그 당시에는 정치인이라든가 대통령이 되는 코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안경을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마 그 당시에는 안경을 쓰는 사람은 육군사관학교 입학이 불가했었습니다. 그래서 눈이 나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거의 1년 동안 안경을 안 맞춰주셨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안경을 쓰면서부터 아버지가 그렇다면은 너는 법대를 가거라, 예, 라고 이제 저한테 지시를 내리셨죠.
아쉬워. 아. 허허. 아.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를 가서 컴퓨터 적성 검사를 해봤더니, 저는 이과가 맞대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 핑계로 이과를 가게 되었죠.
그럼 의사가 되라고는 안 하셨나요?
정확하게 아셨네요. <laughs> 했더니 아버님이 그럼 너는 의대를 가거라 라고 했는데 저는 고3 때 불을 받고 <laughs> 신학교를 가게 되어서 아버지의 뜻과는 전혀 반대의 길만 걸었던. 그러니까 그 컴퓨터 적성 검사라는 게 제 생각에는 엉터리 같아요. <laughs> 뭐 수학 문제를 풀으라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수학을 잘 이해했던 건 아닌데 이상하게 그런 걸 잘 풀긴 했었어요.
네. 네네.
근데 제가 느끼기에 제 감성은 음악을 좋아하고 예술을 좋아하고 그런 어떤 문과 기질이었던 것 같은데 제일 어려웠던 게 또 국어 시험이었습니다. 예, 국어 시험을 보면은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어허.
왜 이 답을 이거라고 하는지. 아마 입시 그쪽에는 어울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과를 계속 했던 이유는 그 당시 남자 친구들은, 남자애들은 대부분 다 이 다음에 먹고 살려면 다 이과 가야 된다. 뭐 그런 의미에서 저도 그냥 이과에 남아 있었고요. 그것을 거슬려서 문과로 갈 그런 용기는 없었고, 근데 사실은 속마음에는 뭐가 있었냐면은, 대학을 어느 전공을 해서 가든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자. 근데 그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은 뭐였냐면은, 행위예술가가 되는 거였었어요.
점점.
예. <laughs> 그러니까 고3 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가 먼저 만났던 사람이 백남준이라는 우리나라의 비디오 아트의 그 선구자라는 분이셨어요.
아하, 텔레비전 싸우셨던.
그분이 제가 고등학교 들어갈 때 1984, 굿모닝 1984라는 그 전 세계 인공위성을 통해서 중계 방송이 됐던 그런 어떤 아트쇼를 한 적이 있었어요. TV에서. 제 기억에 제가 밤늦게까지 그 생중계를 보면서 굉장히 큰 영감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존경하는 예술가고요. 지금도 막 마음속에서는 내가 이 길을 안 걸었으면은 그런 예술가가 됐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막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게 제가 엉뚱하게 예술에 관심을 갖게 된 것도 아버지 탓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릴 적부터 뭐 바이올린이라든가 피아노 같은 악기를 이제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또 아버지가 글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글을 많이 읽도록 권장을 하셨고, 근데 제가 글이라든가 예술적으로 또 지나치게 빠지려고 하면 아버지가 딱 단절을 시키시고, 그런데 저는 이제 거기에 큰 영향을 받아서 어릴 적부터 음악과 예술과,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그 급진적인 전위 예술가가 되는 것이 제 꿈이었었어요. 모태신앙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데, 참 독특하게도 저희 아버지께서는 가족들 두고 혼자 교회를 가끔 가셨어요.
혼자만?
<laughs> 혼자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아버님이 어릴 적부터 굉장히 깊은 신앙생활을 하셨다고 해요.
혼자만.
예. <laughs> 뭐 고등학교 때는 시골에 이제 목사님이 안 계시면은 본인이 설교까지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아버지가 언제 지나가는 말투로 하신 적이 있었는데, 예수님 잘 믿어서 자기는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었는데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때 충격으로 아버지가 교회를 좀 멀리 하셨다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교회를 가끔 가시는데 뭐 어머니나 저희들한테 교회 가자는 이야기는 안 하셨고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4학년 때였는데, 저희 집 창가 바깥에를 손가락으로 가리키시면서 아버지가 저기 십자가가 보이는데 너는 이번 주일부터 저 교회를 다니거라 라고 저한테 지시를 하셔서 <laughs> 그때 마침 저희 집 앞에 있었던 교회가 그 당시에는 새국민 침례교회라는, 지금은 강남비전교회라는 교회로 이제 바뀌었는데, 거기를 이제 제 동생과 함께 다니기 시작했었습니다.
강남이네요. 네.
이제 그렇게 이제 교회 생활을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고3 때 교회 수련회를 갔다가 전형적인 이야기예요. 그 불같은 성령의 체험을 하게 되면서 아까 제가 이제 아버님은 늘 저한테 멀리 있는 분 같다 그랬잖아요. 똑같이 제가 어릴 적부터 교회 생활을 했었지만은 하나님이란 분은 늘 저보다는 저에 가까이 있지 않고 우주 저 먼 곳에 그냥 지켜보시는 그런 어떤 막연한 분으로 이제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불을 받고 보니까 이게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게 아니라 바로 여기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제 인생을 바꾸는 큰 계기가 되었고, 이제 그것을 통하여서 아니, 내가 이 길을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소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이 어느 날 이제 성경을 읽다가 로마서 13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라는 구절이 거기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인데도 이 세상에 이거보다 더 아름다운 가치가 있을까? 나는 평생을 여기에 헌신을 해도 모자람이 없겠다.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라면은 난 내 일생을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라고 해서 이제 그때 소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분기점이 되는 시점이 있었어요. 제가 워낙 어린 나이에 신학교로 오다 보니까 좀 기대가 컸었나 봅니다. 목회자의 세계나 신학교의 세계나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컸었는데, 어린 나이에 이제 신학교 오고 그쪽 세상을 보고 좀 실망이 컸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신학교를 그만둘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지금 우리 침신대 총장님으로 계시는 김선배 교수님이 젊은 나이에 이제 교수님으로 계셨는데요. 그분의 수업을 하고 제가 뭐 이렇게 페이퍼를 발표하고 했었는데, 아마 총장님은 스쳐가는 듯한 말로 하셨을 것 같은데, 민석이는 공부를 한번 해보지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저한테는 확 꽂히는 이야기였었어요. 내가 이제 신학을 계속 할까, 목회자를 해야 될까, 뭐 이런 거에 대한 갈등이 있었던 그 지점에 그 말씀을 하신 것이, 공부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는 나는 신학을 해서 학문을 전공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라고 이제 결심을 했었죠. 또 한 번의 분기점이 있었던 때가 있었어요. 이게 언제냐면은 사실 저는 굉장히 이른 나이에 학사, 박사학위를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강의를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때 나이가 36, 7밖에 안 됐었으니까. 그러다가 39 때는 2007년도에 침신대에 이제 구약학 교수로서 오게 되었어요. 근데 3년쯤 지나서 불가피하게 학교를 떠나게 되는 사정이 생겼습니다. 그러고 나서 5년 동안을 학교에 복귀하지 못하고 바깥에 있게 되었는데, 한 5년쯤 되었을 때 2015년도였었어요. 그 당시 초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었던 안희묵 목사님께서 이제는 이제 학교에 미련을 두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학교에 갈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한번 노력을 해보자. 하지만 이번도 아니라면은 그거는 분명히 김 목사한테 목회를 하라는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우리 교회에서 부목사부터 시작해서 목회를 시작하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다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번도 제가 학교로 돌아가지 않으면 나는 목회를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저를 학교로 보내셨습니다. <laughs> 저는 어릴 적부터 공상과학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오디세이라든가 이런 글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미래를 상상하는 게 굉장히 큰 취미였었습니다. 근데 성서학을 알고 나서부터는 시간이 거꾸로 갔어요. 이제 지금부터 2000년 전, 3000년 전의 세계를 상상하고 재구성하는 것이 훨씬 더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신약보다는, 신약도 먼 세계지만은 <laughs> 신약보다도 더 먼 구약시대, 거의 고대 사회가 아니라 원시 사회라고 할 수 있는 그 시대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그 구약 성경을 이제 더 관심을 갖게 되었죠. 구약을 알게 되면은 그 구약이 줄 수 있는 그 무게감이 있어요. 그러면은 신약이 전달해 주는 그 은혜와 감격이 얼마나 더 큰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구약의 세계를 갖다가 쉽게 빨리 이렇게 정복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급하게 너무 빨리 뭔가를 찾으려고 한다면 좀 어려움이 있고요. 어쩔 수 없이 시간 투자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구약 시대의 배경이 되는 그 당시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를 좀 훑어보고 알아보고 공부해 볼수록 구약은 훨씬 더 흥미롭게 읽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팁이 있다면은 우리가 교회에서 배운 신약 성경의 말씀, 어떤 교회의 가르침, 이런 거를 통해서 구약을 너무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좀 어떻게 보자면은 의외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구약은 의외로 우리한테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어떤 교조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기보다는 인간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이제 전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마치 구약은 우리한테 인간아, 너희 인간을 먼저 알아라 라고 말하는 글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구약에 있는 세계를 너무 교훈을 이끌어내려고 한다기보다는, 아, 사람이 이렇게 살았구나, 이런 일도 있었구나, 이렇게 보시면서 보는 것이 우리 구약의 세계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길일 겁니다. 제가 평소에 가장 행복해하는 순간이 언제냐면은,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은 갤러리에 가 있을 때예요. 특히 이제 현대미술전이라든가 인간의 상상력과 그 이제 정서의 세계를 갖다가 굉장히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세계를 보는 것을 가장 흥미로워해요. 그래서 아마도 다시 태어나면은 말씀드렸듯이 행위예술 내지는 <laughs> 음악을 하는 음악가가 되거나 아마 저기 좀 전위예술가 비슷한 사람이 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laughs> 제가 바라는 교수상이 남다른 건 아닙니다. 사실은 교수하게 되면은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학문적 업적을 남기는 거예요. 교수는 그것이 가장 첫 번째 그 임무가 돼야 되고, 그것을 가장 잘 성실히 수행한 사람이 가장 훌륭한 교수가 되는 겁니다. 학생들을 잘 가르치는 교수도 자기가 연구를 게을리지 하지 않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거고요. 학생들로부터 가장 존경받을 수 있는 교수님도 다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무엇보다도 교수로서의 삶을 충실히 하는 것이 가장 존경받을 수 있는 교수예요. 그러니까 제가 요새는 저널, 신문에 글도 쓰고 이렇게 영상도 찍고 강의하기도 바쁘고 학과일도 하지만은 무엇보다도 가장 제가 제 자신에게 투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학문적 역량을 키우는 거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우리 한국침례신학대학교와 우리 침례교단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런 뛰어난 학문적 업적을 남긴 교수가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젊다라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을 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도전입니다. 도전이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이 뭐냐면은 실패입니다. <laughs> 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실패하게 되면 인생을 돌이킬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때에는 5번, 6번 실패를 해도 인정을 해주고 5번, 6번 실패를 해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20대 때에는 내가 앞으로 10년 동안은 내 인생을 한 5번은 뒤집어 엎을 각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많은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길로도 가보시고 저 길로도 가보시고 가다가 지치고 쓰러져도 다시 회복될 수 있는 때가 바로 여러분들의 젊은 날의 특권이기 때문에 많은 일에 도전을 하시는 그런 젊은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